이 내용은요, 내용적으로도 문법적으로도 친구들이 모를 만한 부분들이 꽤나 많기 때문에 그냥 친구들이 가장 간단하게 가는 게 가장 좋아. 신체가 형성되는 과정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리연아, 뭐랑 뭐랑 합쳐진 거다?
무작위랑
그치. 무작위랑 자기, 그 무작위지 않은 것, 즉 랜덤한 거랑 랜덤하지 않은 게 합쳐졌다라는 거야. 그 과정에서 일부 세포들이 선호하기 때문에 선택이 된 거고요. 그렇지 않은 세포들은 제거된다라는 거야. 이해됐을까요? 그리고 생존한 세포들은 소윤아, 뭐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 그치, 위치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라는 거야. 제자리에 있는 세포들이 또 살아남고 그렇지 않은 세포들은 제거된다라는 거야. 이해되었을까요? 이런 과정을 통해서 신체가 결정이 되는데 이런 전체적인 과정은 조각을 하는 과정과 같다라는 거야. 이렇게 봤을 때 지아야, 큰 틀에서는 비슷하다, 안 비슷하다? 비슷하다. 근데 이게 개인마다 지환아 차이가 있다, 없다? 있다라는 거야. 그럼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얘들아, 신체 발달인데요. 단일 세포로부터 신체 발달은 구조적 풍부함의 많은 예를 제공합니다라는 거야. 그게 뭐냐면 얘들아, 반복적인 생성이에요. 랜덤한 거랑 랜덤하지 않은 게 합쳐질 때 그때 바로 뭐가 된다? 신체가 형성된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그리고 나서 얘들아, 모든 단계는요. 뭐 배아에서 성체까지 모든 단계들은 보여줍니다. 랜덤한 활동이 뭐 세포 단계에서는 랜덤한 활동을 보여주고요. and 끼고 절 병렬 구조예요. 그리고요, 신체 형성은 달려 있습니다. 뭐 이러한 활동, 랜덤한 활동과 랜덤하지 않은 활동에 달려 있다라는 거야. 어떤 거? 이런 활동에서 만들어진 새로운 가능성인데 이런 활동이라는 건 또 뭐랑 결, 뭐랑 결합이 된 거야? 그러한 결과의 선택과 결합이 된 건데 그러한 선택의 결과 바로 그러한 결과의 선택은 바로 뭐가 되는 거야? non 랜덤한 걸 만족시키는 거다라는 거야. 이해되었을까요? 음. 그리고 항상 새로운 구조는 기존의 구조에 기반으로 하고요. 모든 단계에서 선택은 일부 세포만 선호하고 나머지는 제거한다라는 거야. 선호하는 이 세포가 생존한 세포고요. 수동태를 쓰지 말라라고 얘기했었습니다. 생존한 세포가 새로운 세포를 만들어내는 과정을 만, 과정을 거치고요. 음. 그리고 나서 뭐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 유전학적으로 수동태 be pp 결정이 되는 게 아니라 뭐 위치적으로 결정이 된다라는 거야. 제자리에서 잘 만들어진 that이 가리키는 게 those이기 때문에 복수동사 왔다라고 했었습니다. 제자리에서 잘 만들어진 그런 세포들이 활성화되고요. 그렇지 않은 세포들은 제거된다라는 거야. 이것은요, 마치 뭐랑 비슷하다? 조각의 과정과 비슷하다라는 거예요. 결과적으로는 얘들아, 어떻다? 큰 틀에서 보면 비슷해 보일지라도 from individual to individual, 개인마다 세포 단계에서는 큰 변이성을 보인다라는 거야. 이해되었을까요? 다시 한번 랜덤한 거랑 랜덤하지 않은 게 합쳐질 때 신체가 발, 신체가 만들어지는데 이것은 위치에서 선택이 된다라는 거야. 이해됐을까요? 이 과정은 뭐 세, 그 조각의 과정과 비슷해서 전체적인 신체의 구조는 비슷하지만 세포 수준에서는 개인마다 굉장한 차이가 있다라는 내용이에요. 되었을까요?